스노위랜드 별로 추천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엄마 안녕했어. 엄마 안녕해줘. 엄마 안녕. 식당에서 먹는 게 굉장히 창렬스러웠어요. 가격 대비 너무 부실했고요. 2만원 얼마 나온 거죠. 컵밥까지 해서. 자, 여기는 강원도 홍천에 있는 대명 리조트, 여기 비발디 파크에 와 있습니다. 스노우랜드에 갈 거고요. 지금 이제 차를 주차를 해. 와, 여기 뭐 코로나가 맞을 정도인지 차들이 굉장히 많네요. 뭐 대부분 다 근데 워목을 쓰기 때문에 뭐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하고 최대한 안전하게 수칙에 맞춰 가지고 좀 한번 찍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고고싱! 여기는 버스 타는 데예요. 셔틀이요. 곤도라 보이는 게 스노우랜드 전용 곤도라입니다. 저희는 스노우랜드를 갈 거예요. 자, 조금만 더 가면 매표소가 보입니다. 매표소는 가운데 있다고 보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크동 쪽 바로 앞에 시계탑 쪽 밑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앞에 사람들 많이 있는 곳이 매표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발열 체크를 하고 매표소에서 이제 표를 구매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와이프가 먼저 표를 사라고 갔어요. 발열은 표를 먼저 산 다음에 하는 것 같아요. 저희 와이프 가시는 분을 만난 것 같아요. 아빠 손! 네. 차도녀예요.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주 반갑게 지금 굽신굽신 되고 있어요. 인사를 했나봐요. 자, 저희가 결제한 금액이고요. 자, 들어왔습니다. 야, 일단은 여기가 지도고요. 여기가 이제 스노우 테마파크, 최대 테마파크라고 합니다. 스노위 곤도라. 곤도라 옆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유모차랑 같이 와서, 이제 오른쪽에는 이제 스키 타시는 분들 곤도라가 있고, 왼쪽에는 스노위랜드 곤도라가 있는데, 여기가 스노위랜드가 생기기 전에 불과 여기가 원래 고객 휴게실이었어요. 근데 고객 휴게실을 없애고 이쪽으로 좀 길을 터가지고 스노위랜드 곤돌라 탑승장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쪽이 스노위랜드 줄이라고 하는데 상당히 많네요. 그리고 곤도라에다가 유모차도 같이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 와이프가 아까 그 인사했던 분이 저기 그분이래. 여기 저희 와이프가 이제 스키 강사 출신인데 이제 여기 총괄하셨던, 그때 당시에 이제 총괄하셨던 분이래요. 그래서 너무 좀 오랜만에 반갑게 맞이했다고 합니다.
지금 오늘 날짜가 12월 며칠이지? 12월 6일인데 12월 6일 일요일이고요. 여기 영업시간이 10시부터 4시 반까지라고 합니다. 스노위랜드가 영업시간이 그렇고요. 아마 또 좀 날씨 더 추워지면 좀 더 늦게까지 할 거예요. 자세한 거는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업시간은. 지금 이한 양이 다리가 많이 아픈지 여기 지금 앉아 있어요.
아, 맞아. 다리 아프겠다.
지금 여기 스키장인데 사람 되게 많아요. 자, 저쪽에도 보게 되면은 사람 줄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사람 되게 많습니다. 오픈한 지 지금 한 5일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아니구나. 한 7일 됐나? 예. 슬로프는 전부 다 열지는 않았어요. 줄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드디어 이제 한 30분 기다린 것 같습니다. 드디어 만났습니다. 30분 기다렸어. 미친 것 같아요, 진짜.
아, 여기.
네. 자, 이제 유모차 먼저 타라고 합니다. 네. 와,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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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네.
네네네.
마스크 벗지 말래. 세상에 이쪽에 앉아. 잠깐만. 뭐 이한이 저렇게 앉힐 거야?
네. 자, 이게 지금 한 30분 기다렸고요. 드디어 30분 만에 겨우 탔는데, 당연히 이제 안내해 주신 분이 마스크 벗지 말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이게 왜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코로나가 지금 없으면 사람들 많이 타고 할 텐데, 코로나가 이제 있다 보니까 두 명이어도 그냥 이렇게
아. 이래?
일행끼리만 태웁니다.
아, 그래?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아유,
수고했어.
지금 이제 와, 스키장.
우와, 스키장이다.
와,
야, 상급은 여보 사람 없어.
와, 스키장.
상급은 진짜 사람 없어, 여보. 여기, 여기.
아,
엄마 여기 뜨기 탄다.
응. 초심도 안 했네. 초급하고.
얘는 재밌지. 엄마 근데 조금 느리.
현재 리프트 상황 보여주세요.
네, 찍고 있습니다.
엄마 그런. 엄마.
자, 조금 한 중간 정도 이제 올라온 것 같아요.
아 이거 지금 타고 있는 거.
와.
곤돌라라 그래, 곤돌라.
스노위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기 지금 이제 눈사람이 하나 보이고요. 스노위랜드라고 이제 와 있고,
그런 엄마 근데 뽀로로는
뭔가 지금 별장 같은 것도 하나 보입니다. 저도 처음 와봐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자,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내릴 거야?
내릴 거예요.
아, 남자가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자, 눈꽃 터널도 있고요. 예. 전망도 좋네, 굉장히 좋습니다. 자, 눈꽃 터널이라고 합니다. 궁금하긴 한데, 아, 계단이네요. 자, 유모차 가져오신 분들은 여기 이 계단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내려왔고요. 뭐지? 여기서 장작을 때우고 있고요. 뭐야 이게? 일단은 전망은 이렇습니다. 장갑을 껴주고 있는 저희 와이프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눈사람 만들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데 막 삽도 들고 오신 분들도 지금 몇몇 보이거든요. 여기 눈사람 만드는 거 보이시죠? 저기서 또 만들고 있고 여기서도 만들고 있고요. 와, 눈사람 만들었어요. 와, 들어보세요. 와, 우와, 눈사람이다. 보시면은 이렇게 조형물도 좀 있어요. 아이들이 좋아하게끔 뽀로로 친구들도 이렇게 좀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사람들도 여기서 사진도 많이 찍고요. 저쪽에 이제 저기는 이제 뭐냐면 뒤에 부분은 휴게존이에요. 휴게존. 휴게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기 보니까 미끄럼틀이 보이거든요. 근데 원래 여기 코스가 4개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시즌 초반 같은 경우는 2개밖에는 지금 현재 운행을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 반대쪽에도 뽀로로 마을이 또 있습니다. 이게 이제 눈썰매 타려면 이쪽으로 한 번 더 내려가야 되는데 또 계단이네요, 이게. 자, 일단은 조심스럽게 해서 또 내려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내려가는 데고 오른쪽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미끄럼틀도 있고요. 그 바로 위쪽에도 썰매 타는 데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저기는 키가 110cm부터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110cm 이하는 저렇게 썰매를 들고 위로 올라가서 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110cm가 지금 안 되기 때문에 저희 애가, 예, 한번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유모차는 잠시 밑에 두고 올라가서 한번 또 줄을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썰매는 위쪽에 보니까 빈 썰매들이 있습니다. 아무거나 하나씩 가져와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지금 줄 섰고요.
그래서 그거 위험하다. 저 옆에 던지자.
다리 아픈가 봅니다. 자, 거의 다 와갑니다. 경사가 생각보다 매우 낮습니다. 오히려 제가 전에 갔던 어린이 회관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 위에서도 기다리는데 한 30분 걸리는 것 같습니다. 한 번 타는데. 자, 여기는 8살부터 혼자 탈 수 있다고 합니다. 해놔야지 미리. 아, 우리 예상이 나온다. 네, 요거 잡아 끈.
왜?
네, 끈 잡아도 될 것 같아.
왜?
야, 진짜 낮다, 여기.
아, 싫어.
들어.
예성이, 근데 8살부터 혼자 가야 돼?
잡아다?
잡아, 돼. 끈 잡아.
촬영 가능하겠다, 완전.
아, 나 아빠가 잡아.
그래.
야, 이거 브레이크는 어떻게 하냐? 아, 이거 발로 타는 거 보다.
브레이크 할 것도 없어. 그냥 가.
엄마, 나도.
갈 수 있어?
갈게.
안녕?
고마워.
어.
아! 간다! 간다! 예성아, 간다! 후!
엄마! 아, 재밌지?
재밌어?
응. 너무 빨리 내 끝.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아! 아!
여기? 엄마!
드디어 온다, 씨. 도착했습니다. 자, 타봤는데 솔직하게 이제 어른 입장에서는 정말 재미가 없고요.
나 너무 재밌는데?
애들,
나 재밌어.
예, 제 와이프도 굉장히 재밌다고 하는데, 예, 저는 매우, 매우 재미가 없고요.
나 설매 처음 타볼, 아, 거의 오랜만에
오히려 이제 어린이 회관에서 타는 게 훨씬 더 재밌는데, 아이들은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첫째가 지금 5살인데, 예, 좋아하는 건 같은데 경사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자, 뭐 한 번만 탈 수는 없죠. 한 뭐 여러 번 더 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또 올라가야죠. 네. 혼자서도 잘 끌어요. 아, 그리고 둘째가 위에서 좀 울어가지고 두 팀 보내고 내려왔다고 합니다.
하이파이브! 여기도 찍자.
줄깍 잡아드래. 줄 잡아. 이하나, 여기 봐봐요.
먼저 가, 예성이.
먼저 간다. 우!
지금은 밥값 하는 중이에요. 지나가시는 분이 저희 예성이 칭찬했어요. 잘 끈다고. 사람이 조금 빠졌습니다. 아주 조금이요. 간다! 간다! 엄마 안녕! 엄마 안녕했어. 엄마 안녕했어. 엄마 안녕. 줄 잡으세요. 아, 줄도 잘 잡았네. 뭐야 저거, 넘어졌나? 넘어졌어 기아나? 엄마? 여기 보세요, 카메라. 우! 우! 우!
아빠가 엄마.
저기 있다 엄마.
엄마.
더 크게.
엄마. 엄마.
자, 이제 눈썰매를 잠시 휴식. 저희 와이프하고 예성이가 눈썰매 타다가 그냥 뭐 살짝 미끄러졌는데 예성이가 좀 기분이 좀 나빴나 봐요. 안 탄대요. 그래서 지금 저희 뭐 먹으려고 일단 다시 올라왔어요. 자, 여기 아까 그 뽀로로, 네, 뽀로로 쪽에 지금 다시 와 있고요. 지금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 제 와이프가 한번 찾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찾고 뭐 파는지도 같이 한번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저쪽으로 가야 돼. 저기 위쪽으로. 아, 바로 찾았습니다. 저기 아주님 화려하시죠? 눈에 잘 띄는 곳을 또 입고 오셔가지고. 하하하하 아, 여기 고구마, 군고구마 파는 데였습니다. 아까 왔던 눈꽃 터널에 다시 올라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유모차는 밑에 잠 두고 왔고요. 자, 여기 별장 같은 데 들어왔는데, 응, 알았어, 알았어. 자, 메뉴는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시킨 거는 컵밥, 떡볶이, 핫도그, 컵 어묵탕 이렇게 지금 4개 시켰고요. 순살도 시킬까 했는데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우선은 이렇게 4개만 시켰습니다. 식당 안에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우선은 저희는 바깥에서 먹을 거예요. 일단 주문을 했고요. 불렸다. 디디. 저희는 여기 잔디에서 먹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불안해서. 네, 여기서 아, 좋다. 아늑하네. 방금 전에 어떤 분이 여기서 식사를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자, 저희는 이렇게 지금 나왔다 보시면 되세요. 네, 없어요.
너 손 씻고 와.
자, 떡볶이인데 되게 메추리알처럼 생겼어요.
헐, 김치가 있다니.
맛있네요.
나도 떡 먹어. 바로 이거 먹어.
예성이도 먹어볼까? 자, 그러면 어쨌거나 저희는 이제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하고.
자, 비주얼 한번 봐볼게요. 핫도그 이렇게 해가지고 2만원 얼마 나온 거죠. 컵밥까지 해서 조금 창렬스럽긴 합니다. 그래도 배가 고프기 때문에 네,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컵밥은 그냥 겁나 맛없다고 합니다. 밥이 으스러진다고 해요. 아, 인간적으로 너무 추워가지고 좀 들어왔습니다. 예, 다행히 사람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그 부분에 예, 됐다 보시면 되시고요. 아, 근데 여기 컵밥은 밥이 좀 으스러지는데 이 떡볶이랑 핫도그는 그냥 먹을만 한 것 같아요. 또 아이들 또 목말라가지고 뽀로로도 하나 사줬는데 이것도 굉장히 3,500원 조금 창렬스러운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다 먹었고, 네, 그만 탈 것 같아요. 너무 춥기도 하고 아이들도 너무 졸립다고 그래가지고 바로 차로 갈 듯 합니다. 자, 추워. 그래서 밥 먹는 중간에 저희 와이프가 이제 아까 썰매장까지 가가지고 가져왔어요, 유모차를. 그래서 유모차 저쪽에 있고 일단 좀 옷을 좀 입고, 네. 자, 보면은 지금 여기 곤도라 타던 데인데 사람이 거의 없죠 지금? 올라온 사람도 많이 없어요. 있긴 있네. 근데 내려갈 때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갈러 가자고. 오케이. 와, 저기 썰매 타는 데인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아까 막 30분씩 기다렸는데, 자, 여기 썰매 타는 데거든요, 여기. 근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여기 지금. 와, 대박. 자, 이제 곤도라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내려가는 곤도라고요. 참고로 한번 올라왔다가 모르고 뭐 잠깐 내려가게 되면은 다시 올라올 수가 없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 진짜 춥다 근데. 확실히 올라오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지금. 지금 4시 30분에 끝나기 때문에 지금 끝나기 지금 한 20분 전이에요 지금. 자, 곤돌라를 탔고요. 어우, 어우.
그냥 거기 앉아있어도 되지?
야, 근데 이걸 왜, 아, 이제 다치네.
풀 신었기는.
진짜 추워.
<laughs>
내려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옆에 또 스키장. 여기는 이제 중급이죠. 바로 좌측에 되는.
우리
이제 뭐 좀 마무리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일단은 식당에서 먹는 게 굉장히 창렬스러웠어요. 가격 대비 너무 부실했고요, 그쵸?
별로였어.
진짜 별로였는데 어쩔 수 없어요. 거기밖에 먹을 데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거 타고 내리고
뽀로로 음료수도 3,000원이었고, 근데 컵밥은 밥이 약간 조금 그래요. 그래서 약간 밥 문제인 것 같은데 약간 저희가 조금 별로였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던 거는 제일 쌌었던 어묵이 제일 맛있었고요.
싱겁기도 하고. 어, 맞아.
예. 그 다음에 네, 2층에 커피 바닐라 라떼도 먹었는데 굉장히, 예, 진짜 진짜 맛있게 먹었고, 자, 여기 스노우랜드 맞죠?
2층에 커피. 스노위랜드.
스노위랜드 별로 추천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뭐 바람 쐬러 올 겸 겸사겸사 오는 거는 괜찮은데요. 좀 스릴 있게 좀 놀고 싶다면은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저희 동네 어린이 회관 같은 데도 있거든요. 거기가 훨씬 더 재밌어요. 짚라인도 있고 썰매도 있고, 예, 그게 광진구에 있는 어린이 회관 뭐 아마 구마다 조금씩 다 있으실 거예요.
광진구에.
그래서 굳이 멀리 대면까지 와서 뭐 그냥 바람 쐴 겸 겸사겸사 괜찮을 것 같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 되니까 스키 타는 사람 조금 더 많아진 것 같긴 해요.